하나, 둘, 셋, 짱코치님 보니까 시속 200km의 셔틀콕을 치시는 분이잖아요.
위플레이!
진짜 막 발도술처럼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와, 이게 칼인 줄 알았어요, 칼. 그래서 이게 뭔가 직선적인 비행기에는 대응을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 비장의 무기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 셔틀콕보다 훨씬 더 변화가 심한 비행기들을 만나보시게 될 거예요. 요번에는 짱코치님이 아주 바닥을 기어다닐 수 있도록 <laughs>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몇 개 받아야 되나요?
3개. 3점을 먼저 획득하면 이기는 걸로 하겠습니다.
노멀한 걸로 스크류 비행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노멀한 거예요, 이거?
네, 노멀, 이 정도면 노멀한 거죠.
하나, 둘, 셋.
따라왔는데
아, 진짜 또 떨어졌어.
이번에는 왼쪽으로, 후보를 왼쪽으로.
비행기가 지나가다가 저를 약간 약 올리고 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종이비행기는 어떻게 좌우를 조종할까요? 종이비행기 수직 꼬리 날개 부분을 rudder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왼쪽으로 꺾으면 왼쪽으로 받음각이 생겨 압력 차이에 의해 꼬리가 오른쪽으로 가는 힘이 생깁니다. 그리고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머리와 꼬리가 반대에 있어서 시소처럼 꼬리가 오른쪽으로 가면 비행기 머리는 왼쪽을 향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주의할 점, 아래쪽을 꺾으면 비행기가 돌아서 추락한다는 거, 반드시 위쪽만 살짝 꺾어야 합니다.
아, 이게 확실히 저번에 한번 쳐보신 경험이 있어서 오케이.
이러면 어쩔 수 없다. 이러면 결정구 가야 돼. 결정구.
받을 수 있어. 받을 수 있어.
하나, 둘, 셋.
이거 너무 너무 비겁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너무 비겁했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그러면
그럼 이건 파울이라고 치고요.
저쪽으로 제주도 커브 오른쪽으로.
아니, 조금만 더 길었으면 될 것 같은데. 아, 갑자기 절로 날아가네.
그죠? 그죠? 앞으로 오다가 갑자기 쭉 날아가잖아요.
제가 지금 이렇게 구질을 변화시키는 비행기를 받아봤는데 솔직하게 처음에 조금 쉽게 생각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네, 다 와서도 공이 보이니까
느리니까.
네.
갑자기 이 궤적이 변하면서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하나, 둘, 셋. 둘, 셋.
난 이게 왔다가 갑자기 막 바뀌고 그러니까 난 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laughs> 네, 보이긴 보이는데 맞추는 게 쉽지 않아요.
셔틀콕이랑 비교했을 때는 어떠세요?
셔틀콕 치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약간 인정을 받은 건가요, 저희?
구질이 굉장히 변화가 심하다는 거죠.
구질에 대한 인정을 받은 것 같아요.
네.
저도 어릴 적 비행기 좀 많이 접어봤거든요.
저보다 멀리 날리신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예요?
그럼요. 힘이 있는데 한번 덤벼봐라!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저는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드민턴으로 짱코치님보다 멀리, 그러니까 셔틀콕을 멀리 한번 보내보는 걸로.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죠.
네.
뭐 바로 붙어보시죠.